안녕하세요. 학어포입니다. 오늘은 학교에 사진 동아리를 하러 왔는데요. 다른 애들 한번 몰카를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몰카 시작합니다. 참고로 얼공도 할 건데요. 잘 보세요. 잘 안 보이시죠? 그럼 다음에 저는 몰카가 목적이니까 네 방송 찍냐? 우선 학교는 최대한 5개 있고 지금 쟤들 몰카 해보겠습니다. 몰카는 각도가 두 개인데요. 저희 학교는 예술학교인데요. 그래가지고 여러 꽃들이랑 호박벌들이 꽃들이 많아가지고 호박벌 때문에. 아니 왜? 방송 좀 찍자 지금. 그냥 몰카하는 건 포기해야겠어요. 하는 법은 그냥 소개하고 노래를 들을게요.
아, 와이파이 됐으면 조금 태양이지 와이파이 있나? 야, 하고 있냐?
방송 찍고 있다.
뭐냐? 이거야?
어, 지금 찍고 있다. 나 안 찍었어! 게임 중이야, 게임!
어디 보자.
게임 중이라고, 게임!
아야, 지역 게임이야.
나 좀비고 중이야, 좀비고! 나 좀비고 하고 있어!
좀비가 개꿀.
몰카 아니라고! 좀비고 찍고, 좀비고 하고 있다고!
보자, 보자. 진짜.
좀비고 하고 있다고!
근데 카메라 왜 들고 있냐고, 씨발.
카메라 내가 언제 들었는데?
지금 방금.
뭔 소리야?
번. 에. 들었잖아.
내가 아까 카메라 튼 게 아니야. 다른 쪽에서 소리가 났겠지. 내가 한 거 아니라고.
맞아.
나 아니라고.
아, 아까 이메일
나 아니라고.
마치고 빨리.
여기서 방송 종료하겠습니다. 너무 아파가지고.